대원전선은 전력선 분야의 강자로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원전 관련 산업의 성장과 함께 해외 시장 진출 가속화 등 여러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첫 번째로 원전 테마 수혜 및 한미 마누가 프로젝트 통한 해외 시장 진출 가속화. 대원전선은 최근 원전 관련 호재로 인해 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미 마누가 프로젝트와 같은 협력 사업을 통해 한국의 원전 기자재와 기술을 미국 시장에 진출시킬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대원전선은 미국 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수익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전력선 강자로서의 재도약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외국인 투자자 순매수 증가 등 긍정적인 투자 심리 개선. 최근 대원전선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으며 특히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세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대원전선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비록 일부에서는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러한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는 이천이십오 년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전력산업 성장 및 인프라 확충에 따른 수혜 기대. 대원전선은 전력선 제조를 주력으로 하는 만큼 전반적인 전력산업의 성장과 인프라 확충에 따른 수혜를 지속적으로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확대와 같은 에너지 정책 변화는 전력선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대원전선의 매출 및 수익 증대에 기여할 것입니다. 기업의 내실을 다지고 견조한 성장을 이어나갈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